아, 지금 너무 잘한다, 승빈아. Down, up, down, up, up. 지금 또 up이 없었지? Up을 해줘야지. 옳지. 다운. 방금 마지막 턴 했을 때처럼 up 하고 잠깐 기다려줘야 돼. 다운하고 반대쪽 다리 바로 다운이 아니고. 알았지? 이해됐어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잘해? 어? 승빈 스키 신동 아니야? 스키 처음 타는 거 맞아? 너무 잘 타는데? 승 하이파이브 너무 잘했어. 승빈아.
네, 이번에 중급자에서 내려올 때는 턴 한, 한 두 번만, 이렇게 한 번, 한 두 번만 하고, 나머지는 그냥 앞으로 가는 거 하면 안 돼요.
어. 너무 미끄러워서 힘들구나.
네, 앞으로 가는 게 근데 좋아.
승빈아, 밥은 맛있게 먹었어?
네.
배불러?
네.
아까 남자 선생님이랑 가서 쉬야 했어?
네.
확실해요?
네.
<laughs> 맹세할 수 있어요?
네.
<laughs> 좋아요.
어, 선생님, 근데,
응.
근데 중급자에서 눈썰매장으로 가서 밑으로 갈 수 있나?
그렇게 많은 길이 없어요.
아, 저기로 가서 저기로 가서 다 내려오면 되는데.
<laughs> 저렇게 한번 타보고 싶어? <laughs>
네, 눈썰매장은 엄청 엄청 쉬울 것 같다.
네? 눈썰매가 재밌을 것 같아? 스키가 재밌을 것 같아? 승빈아, 여기 봐봐. 왜? 동영상이지롱.
좀 빠를 것 같아.
좀 빠를 것 같아? 리프트 타보니까 어때? 근데 타자마자 멈춰버렸다, 그치? 리프트 타니까 어때, 승빈아?
약간.
약간.